안녕하세요, 이공입니다. 이번에는 컨테이너 하우스에다가 우레탄을, 그러니까 우레탄 폼이죠. 우레탄 폼을 쌓아 가지고 완전하게 이제 단열한 그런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 하우스는 그러니까 벽, 기초로 이제 뭐냐면 컨테이너로 이제 만든 주택인데, 이 가끔씩 가다가 이제 저한테 전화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컨테이너 하우스를 갖다가 설치를 해 놨는데 여름에는 너무 더워서 못 들어가겠다, 또는 겨울에는 너무 추워서 못 들어가겠다, 이런 분들이 더러 계십니다. 이게 이제 무슨 말씀이냐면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여름에 이제 뭐냐면 햇볕 때 차를 주차해 가지고 이제 세워 놓은 상태에서 한참 있다가 이제 차에 가게 되면 차 내부가 이제 엄청 덥죠. 이게 평균 70도에서 80도까지 이렇게 이제 올라간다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이제 이렇게 덥습니다. 이게 이 철판이 태양에 의해서 이제 이렇게 가열이 된 상태에서 이 복사열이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엄청 덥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컨테이너 주택은 이 컨테이너 철판 외측이죠. 그러니까 외측에다가 단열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게 더워가지고 못 들어가요. 겨울에 춥고요. 그래서 이 열 전도율이 좋은 이 철판에 이 그대로 사용하게 되면 하여튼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단열재를 그러니까 철판이죠. 철판. 그 컨테이너 하우스 철판 외측에다가 단열재를 대야 됩니다. 대고 나서 그 다음에 내측에다 또 단열재를 이렇게 대고 그러면, 그때는 진짜 이제 단열이 됩니다. 그때는 이제 여름엔 덥지 않고 겨울엔 춥지 않은 그런 주택이 되는데, 이 단열을 하여튼 시원찮게 하면 그런 문제가 이제 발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하여튼 주의하실 점이, 물론 이제 싼 것도 좋은데 항상 이렇게 단열이 제대로 돼 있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주택을 구입해서 쓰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처분하기 힘들고, 이런 하여튼 낭패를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이제 돈이 들더라도 제대로 된 집을 이렇게 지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 컨테이너 하우스는 내측에는 뭐냐면 우레탄 폼을 쌓았습니다. 쏘고 이제 위층에는 아직 단열이 안 돼 있는데 여기 아래 하단부에 보시면 이렇게 만들어 놨죠. 요 위에다 이제 단열재를 씌울 겁니다. 요 옆에 있는 거 요거 요 75T요. 씌우고 그리고 단열하게 되면 완벽하죠, 이게. 컨테이너에다가 내부 우레탄까지 쌓았으니 완벽한 단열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원래 위에 겉에다가 저 75T를 대고 내측에다가 우레탄을 쏘고 그래도 단열이 완전하게 되거든요, 저게. 근데 이제 컨테이너까지 했으니 거의 완벽한 단열이라고 봐도 되겠죠. 그래서 단열재를 쓰게 되면 이렇게 이제 뭐냐면 스티로폴, 예를 들어서 뭐 샌드위치 판넬 이런 단열재에 대한, 그러니까 이제 밀도죠, 밀도. 거기에 가고 이제 우레탄 단열 밀도, 그리고 서로가 이제 다르잖아요. 이렇게 다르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단열 효과가 이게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밀도가 다른 단열재를 이렇게 많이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단열 효과를 높이게 하기 위해서 쓰게 되는 거죠, 이게. 지금 이건 컨테이너 하우스를 기초로 해가지고 짓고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위에는 이제 박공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저렇게 용접을 해놨고요. 지금 짓고 있는 주택이 이렇게 보면, 보시면, 저기 보시면, 지금 여기 보시면요, 내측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우레탄으로 이렇게 처리를 했거든요. 단열 처리. 왜냐면 이 집은 진짜 저 우리나라, 저 북한 지방 저기 저 중강진 백선에 갖다 놔도 춥지 않은 그런 집이 됩니다. 이런 집들이. 여기다 지금 우레탄을 하고 위에 OSB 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돈을 조금 들이시더라도 이렇게 해가지고 완벽하게 단열을 하시면 진짜 집다운 집이 됩니다, 이게. 이건 이제 화장실 들어갈 자리고요. 화장실 이렇게 쭉 들어갈 거고요. 네, 이건 이제 뭐냐면 싱크대 자리요. 싱크대. 그래서 집을 하나 갖다 놓으시더라도 이렇게 제대로 해가지고 갖다 놓으시면 나중에 후회하지 하는 일은 아마 없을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그러면 우풍은 완전히 제로죠, 제로. 우풍 제로. 우풍 제로.
흔히 하는 말로 고생 끝, 행복 시작 그런 말도 있죠. <laughs> 이렇게 해서 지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컨테이너 베이스로 한 이동식 주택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태풍이 올라온다 그러더니 토요일 날 올라왔습니다. 바람 많이 불고 비도 오고 그러네요. 지금 이제 잠깐 지금 맑았는데, 맑은 게 아니고 이제 구름이 조금 이제 옅어졌는데 아직 이제 비가 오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 이제 촬영했을 때는 외측 단열재가 지금 없었는데 이번에 이제 완성이 돼가지고 외측 단열까지 다 해놨습니다. 외측은 이제 인테리어는 아직 마무리 작업 중에 있고요. 외측은 지금 했습니다. 내부를 이제 도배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컨테이너 하우스 같은 경우는 내부를 이제 루바보다도 이렇게 도배 마무리하는 게 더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이렇게 천정 몰딩하고 이제 자동 도어락이고요. 이렇게 해서 제작을 거의 이제 완료했습니다. 이제.
감사합니다. 이 공장 뒤인데 이쪽에는 이건 이제 심어놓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캄프리가 많이 보이거든요. 이게 캄프리예요, 이게. 뭐 하여튼 이 여기 저기 이게 캄프리 이제 씨가 날려서 그런지 몰라도 이 캄프리가 이제 눈에 많이 보이는데, 예, 그리고 이제 가을에 전령사라 그럴 수 있나요? 하여튼 이 가을만 되면 이게 이게 아시는 분은 이게 아시겠지만 이게 뚱딴지거든요. 이 뚱딴지. 뚱딴지 같이 생겨서 뭐 뚱딴지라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이게 뚱딴지거든요. 저기 노란 꽃 저거 쭉 보면 뚱딴지. 저쪽에는 저기 저 이제 자리공. 자리공인데 저거 벌써 이제 벌써 시들었네요. 저기 자리공. 자리공이고 이 뚱딴지인데 가을을 알리는 이 식물이죠. 이게. 그 뚱딴지하고 이제 해바라기하고 이게 보면 이제 가을이 되면 이렇게 이제 노랗게 해서 이렇게 씨가 있고 그러는데 이 뚱딴지 하는 이게 지금, 예, 눈에 많이 띄고 있습니다. 이 뚱딴지 뿌리를 가지고 이제 돼지 감자라 그러는데, 예, 돼지 감자도 또 이제 뭐냐면 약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뭐 당뇨약에도 쓰이고 이럴 그럴 수 있는데, 예. 하여튼 10월 초, 오늘은 10월 3일, 10월 초 되면 이렇게 가을이라 하여튼 뭐 이렇게 뚱딴지가 이렇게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햇볕에 딱 보이는 뚱딴지가 이렇게 보기 좋죠. 참 보기 좋아요. 네, 해바라기도 이렇게 옆에 있었으면 좋겠는데 해바라기는 뚱딴지만 보이네요. 이렇게 바람도 불고 햇볕은 아직도 그래도 따갑네요. 10월인데 태풍도 올라오고, 예, 기후가 갈수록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예, 뚱딴지.